잘 나오는데? 나와봐. 이거 출연하는 거 아니야? 날씨 이쁘다, 그치?
어. 근데 날씨보다 우리 채연이가 더 이뻐. 이 멘트 꼭 써줘.
아,
생각해보니까 내가 그거를 어? 우리 가족끼리 밥 먹을 때도 내가 다른 사람도 오돌뼈 먹으면 그 힘들까봐 내가 항상 오돌뼈 있는 거 먹거든.
난 고마운 거 항상 알지.
난 생색을 내려고 한 게 아니었어.
그러니까 나는 고마운 마음 항상 알지.
나는 원래 생색 내는 사람 아니야. 어, 대답이 없다. 제대로 들어줄게.
Our love is, how do I put this? I, I, our love is stronger than words. Or
진짜.
저기 노을 살짝 졌어요. 우리 채연이 예, 잘 맞는 내가 영화를 잘 골라.
어, 없어졌다.
You know what I'm going to do? I'm going to cut you into string, ball you up, and then bat you around for hours in a game that only I.
근데 니꺼 왜 이렇게 양이 많아 보여?
곱빼기야. 몰랐어?
배신자네.
난 말해줬잖아.
언제?
아까 말했는데 난 곱빼기 시켰다고?
어?
아, 다 먹겠네. 아니 그냥 아니 아니 그냥.
왜 줄까?
아, 나, 아니 나 많이 남았어.
한 더 줄까? 지금 안 먹겠다고 했는데 다 먹겠네 이거네.
아니 내가 배고팠는데 곱빼기 시켰거든. 근데 배가 부르네. 근데 얼마 안 남았네.
왜 눈치 줘?
아니 눈치 준 거 아니야.
체할 것 같아.
<laughs> 거짓말이다.
부산마을버스는 승객 안전을 위해 마스크 착용 의무화를 시행 중이며 미착용 시 승차 거부할 수 있음을 양해.
아침에 일어난 어. 이 정도면 진짜 안 만드네.
여섯 개.